요즘 갤러리 앱에 들어가면 이런 경고창이 떠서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구월 삼십일 이후에는 삼성 클라우드 서비스가 종료가 되어서 삼성 클라우드에 있는 내 사진 동영상이 다 사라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라지면 더 이상 복원이 안 되는 거죠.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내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 동영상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삼성 클라우드에 있는 사진 동영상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럼 삼성 클라우드에 저장되어 있는 내 데이터를 백업해야 되잖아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삼성 클라우드에 있는 그 데이터를 스마트폰이나 내 피씨로 다운받는 방법입니다. 자신의 스마트폰 용량이 충분하면 스마트폰에 저장하셔도 되지만 스마트폰 용량이 부족하신 분들은 피씨로 저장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두 번째 방법은 삼성 클라우드에 있는 데이터를 원드라이브에 연결해서 원드라이브로 백업하는 건데요. 이 방법은 칠월 삼십일일까지 밖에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서두르셔야 됩니다. 그럼 먼저 삼성 클라우드에 내 사진과 동영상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스마트폰 알림창에 들어가신 다음 여기 설정을 들어가 보세요. 본인의 이름 나오죠? 여기를 들어가 볼까요? 중간에 삼성 클라우드 메뉴가 보입니다. 여기를 들어가 보세요. 저는 삼성 클라우드에 있는 데이터가 칠 점 사 기가바이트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러면 삼성 클라우드에 도대체 어떤 데이터가 있는지 이 갤러리를 들어가 볼까요? 그리고 최근 추가 화살표 눌러주면 삼성 클라우드에 있는 사진과 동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스마트폰으로 저장한다면 뒤로 가볼게요. 다시 뒤로 가볼게요. 그럼 스마트폰에 다운받으시려면 내 스마트폰 용량이 칠 점 사 기가바이트 이상이 있어야 되겠죠. 스마트폰에 다운받는 방법은 오른쪽에 메뉴 중에서 데이터 다운로드 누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계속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눌러서 진행하면 되겠는데요. 저는 스마트폰에 저장하기보다는 원드라이브로 저장하기를 원하는데요. 뒤로 가볼게요. 자, 삼성 클라우드에서 원드라이브로 옮기시려면 오른쪽에 점점점 누르시고 원드라이브와 연결하기를 눌러보세요. 원래 원드라이브는 오 기가바이트입니다. 하지만 일 년 동안 십오 기가 저장 공간을 제공해 준다는 거죠. 체크한 다음 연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
이것을 하려면 엠에스 계정이 있어야 되겠죠? 없으신 분들은 계정을 만드세요 눌러서 예, 계정을 만들어 보세요. 저는 계정이 있기 때문에 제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비밀번호 입력한 다음 로그인 유지한 다음 로그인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의, 다음 눌러볼까요? 원드라이브 백 기가가 매월 천구백 원인데 저는 기본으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럼 일 년 동안 십오 기가바이트를 사용할 수 있고요. 원래는 오 기가바이트인 거죠. 자, 일 년 무료 십오 기가바이트 받기, 터치, 수락, 완료. 그러면 지금 아무것도 움직이는 것 같지 않지만 알림창을 내려보세요. 삼성클라우드 데이터 전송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원드라이브에 데이터를 이동 중입니다 라고 나오죠. 이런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나는 원드라이브에도 옮기고 싶지 않고 스마트폰에도 저장하고 싶지 않다. 이러신 분들은 피씨로 다운받아 보세요. 네이버에서 삼성 클라우드를 검색해 보세요. 삼성 클라우드 나오죠? 여기서 로그인 해보시죠. 이걸 아시려면 여러분 스마트폰에 삼성 계정을 알고 계셔야 되겠죠? 원래는 여기에 갤러리가 나와야 되는데 제가 원드라이브로 동기하는 바람에 사라진 것 같아요. 그러면 제 아내 삼성 클라우드를 한번 접속해 볼게요. 제 아내 클라우드에 들어오니까 총 십사 기가바이트 용량을 사용했네요. 갤러리를 들어가 볼게요. 한번 쭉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른쪽에 다운로드 버튼 누르신 다음 전체 항목 선택을 클릭해 보세요. 오십 개밖에 안 되지만 쭉쭉 밑으로 내리시면 더 추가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다운받을 수 있는 용량은 오백 개 파일인데요. 요거를 클릭하면 내 피씨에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원드라이브로 백업하신 분들은 피씨에서 다운받을 수 없으니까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피씨로 다운받는 방법은 전체 선택을 오백 개까지 밖에 할 수 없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원드라이브로 동기화해서 피씨에서 한 번에 다운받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총 용량이 오 기가였는데 십 분도 안 돼서 금방 원드라이브로 옮겨졌습니다. 한번 피씨에서 확인해 볼까요? 원드라이브를 접속해 보세요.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저는 원래 이 계정으로 원드라이브를 사용했었거든요. 무료 버전이기 때문에 오 기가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삼성 클라우드에서 원드라이브로 동기화했더니 십오 기가가 추가되었습니다. 이 추가된 십오 기가는 일 년만 사용할 수 있겠죠? 삼성 클라우드에 있는 사진들이 어디에 있냐면 여기 픽처에 있습니다. 픽처에 삼성 갤러리 여기 있습니다. 여기 클릭해서 쭉 보실 수 있습니다. 요걸 클릭해서 다운로드 누르시면 피씨에서도 금방 볼 수 있겠죠? 삼성 클라우드에서 서비스가 종료되는 것은 사진과 동영상이지 내 연락처, 뭐 일정, 삼성 노트는 계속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삼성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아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영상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카톡으로 공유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알림까지 눌러주세요.